저는 진짜 재수할 때 너무 힘들고 스트레스 받아서 그냥 죽고 싶었습니다. 제가 만약 육수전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다면 절대로 재수 안 할 겁니다. 안녕하세요, 육수닭입니다. 얼마 전 수능 성적표를 받고 만족할 만한 성적을 받은 사람도 있겠지만 대부분 수능 성적에 만족을 못할 겁니다. 왜냐하면 수능장에서 느낀 체감 난이도는 엄청 높은데 등급컷은 은근히 높게 나오기 때문입니다. 수능이 끝나면 존나 허무합니다. 내가 1년 동안 이 성적표 하나 얻으려고 그렇게 스트레스 받으면서 고생을 했나. 그런데도 원하는 성적이 나오지 않으면 억울하고 분한 마음이 듭니다. 어떤 사람은 이러한 분한 마음을 이겨내고자 빠르면 12월부터 재수를 하러 가는 사람도 있고 대부분의 재수생은 3월 안에 재수를 결정합니다. 저도 수능이라는 게임에서 승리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육수까지 했지만 제가 육수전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다면 절대로 재수는 안 할 겁니다. 저는 진짜 재수할 때 너무 힘들고 스트레스 받아서 죽고 싶었습니다. 재수를 성공하고 싶은 마음에 무리해서 기숙학원을 다녔는데 6월까지는 성적도 오르고 같이 공부하는 친구들도 재밌어서 하루하루가 행복했습니다. 하지만 여름이 오고 수능이 다가오자 점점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예로 6, 9월 모의고사 때 1등급이 나온 사회문화가 10월 때 6등급이 나왔습니다. 사회문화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과목에서 성적이 떨어졌고 이제 수능까지 시간도 얼마 안 남았는데 수능에서 과연 내가 성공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꼭 성공하겠다고 다른 사람들한테 선전포고하며 기숙학원까지 들어왔는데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먼저 걱정하며 재수했는데도 대학 못 간 사람이라고 놀림감이 될까봐 두려웠습니다. 이러한 생각이 복합적으로 들다 보니까 그냥 포기하고 싶은 마음에 하루하루가 힘들었고 실패할까봐 너무 두려워서 우울증에 걸릴 정도였습니다. 이런 사실을 알고 부모님께서 강화도에 있는 기숙학원까지 찾아와 주셨는데 그때 부모님의 도움이 없었다면 저는 재수를 포기했을 것 같습니다. 실패하더라도 믿고 지원해주신 부모님을 생각해서라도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 수능까지 달렸고 88점으로 4등급이 나온 언어를 제외하고는 나쁘지 않은 성적이 나왔습니다. 내신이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잘못된 원서 영역으로 수시는 6개 다 떨어졌고 정시로는 가군의 연세대 스포츠 레저학과를 썼는데 그 해에 손연재가 수시 합격하는 바람에 그과가 핵폭발했고 나군에는 항공외대 영어교육과 등을 지원했지만 낙방했습니다. 삼수는 더 이상 못할 것 같아 일단 대학에 들어갔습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좋은 사람들도 많이 만났고 미팅이나 축제 등 그동안 꿈꿔왔던 대학생활을 해보면서 나름 알차게 보냈습니다. 하지만 대학생활이 즐거우면서도 마음속으로는 항상 대학이라는 것이 저에게 아픈 손가락으로 남았고 내가 원하는 대학에 가지 못하면 앞으로의 인생도 불행하겠다는 생각에 반수를 선택했습니다. 7월 초부터 반수를 시작했는데 공부 시작한 지 6일 만에 학교에서 응시한 7월 모의고사에서 전국 100분위 99%를 찍으며 전교 1등을 했고 그 이후 9월, 10월 모의고사도 전교 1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재수보다는 무조건 반수를 추천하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예비 재수생들을 위해 생 재수가 존나 힘든 이유와 재수생의 고비 그리고 반수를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